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9장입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부터 마지막 절 41절까지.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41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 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이 에베소에 이 마술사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마술사들이 회심을 하고는 한 우리 돈으로 한 25억 원어치나 되는 마술책을 불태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제 그 말씀을 봤죠. 그런 후에 이제 바울이 새로운 이제 계획들을 좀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발표를 하는데, 이제 마게도냐하고 아가야를 거쳐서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겠다. 그리고 그 후에 로마도 내가 이제 한번 가볼 생각이다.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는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먼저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신은 지금 있는 아시아, 소아시아 지역에 좀 더 얼마 더 머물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쯤 되어서 이 바울로 인해서 그 에베소 지역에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이 에베소에는 아데미 여신 신전이 있습니다. 굉장히 크고 그 중심으로 이제 우상 숭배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도시인데, 이 사람은 무슨 일을 했냐면은 그 은으로 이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뭐 다른 나라든지 우리나라도 그렇고 관광지 이렇게 가보면은 거기 관련된 이런 뭐 물건 만들어 팔잖아요. 그런 식으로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파는데 이게 제법 수익이 많습니다. 풍족하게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에베소와 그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열심히 2년 동안 열심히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고 했거든요. 그 바람에 이 아데미 신상 모형을 사가는 사람이 뚝 떨어진 거예요. 매출이 급감을 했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은 그게 이제 실제로 느끼는 거예요. 바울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신상 모형 만들어 파는 이 사람들은 실제로 느끼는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우리가 이 생업이 지금 지장이 있구나. 굉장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 직공들하고 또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우리가 바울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졌다. 요즘 매출이 얼마나 떨어졌느냐. 먹고 살기 힘들다. 그리고 또 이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바울 때문에 무시당하고 또 그 위엄도 떨어질 위기에 놓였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느냐 하고 막 울분을 막 토했습니다. 전에 이 빌립보에서도 그죠? 이 귀신 들려서 점치던 여종에게서 귀신을 한번 쫓아냈더니 그 바람에 주인들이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결국 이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들어가게 했죠. 근데 에베소에서도 그렇습니다. 지금 아데미 신상 모형 만드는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바울 때문에 우리 수익이 끊어진다 그러면서 데모를 이제 한 것입니다.
이 참 사회적인 큰 영향을 끼쳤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복음이. 근데 우리나라도 보면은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고 할 때 보면은 술집들이 다 문을 닫았다 그러잖아요. 이 주일이 되면은 사람들이 다 그냥 교회로 가버린 바람에 술집이 문을 열고 장사를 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주인들도 그냥 문 닫고 교회 갔다 그래요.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 정도로 평양 대부흥 운동을 통해 엄청난 복음의 영향력이 있었던 거죠. 근데 바울이 사역한 곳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마귀의 역사가 떠나가고 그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그 지역 경제 구도에 막 큰 변화가 일어날 정도로, 이 생업에 지장이 있다고 막 데모할 정도로 복음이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참 오늘도 이제 이런 일이 참 일어났으면 너무나 좋겠다 하는 그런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날에도 보면은 지역마다 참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 다 그렇지만은 얼마나 악하고 어두운 문화가 많이 퍼져 있는지 몰라요. 근데 그런 곳에, 그죠? 복음이 강력하게 전파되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면은 그 어두운 일에 종사하던 사람들이 변화받고 예수님 믿게 되고 또 그런 어두운 어떤 일들, 어두운 문화들 이런 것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사라지게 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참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또 우리나라는 평양 대부흥 운동을 경험한 나라니까 또 바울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다시 이 땅에 이 복음으로 인해서 이런 어두운 문화들이, 악한 문화들이 떠나가고 복음으로 인해서 이런 놀라운 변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데메드리오가 주동한 이 데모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테반은 뭐 때문에 왔는지도 모르고 왜 이렇게 몰려드나 하고 그냥 군중심리로 따라온 거예요. 뭐가 있나 보다 하고 따라온 사람들이 많았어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데메드리오가 막 선동을 하니까 뭐 우리 먹고 사는 문제 얘기하고 하면 사람들이 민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들 막 분노가 가득해가지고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고 막 이 구호를 막 외치는 거예요. 막 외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구호를 외치면 이게 굉장히 힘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무리들은 그렇게 하면서 바울과 함께 다니고 있었던 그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붙잡아 가지고 연극장으로 끌고 가버린 거예요. 당시 이 연극장은 한 2만 5천 명이나 수용할 정도로 큰 장소였다고 합니다. 거기에 막 사람들이 연호하면서 막 아데미 여신 이름을 부르면서 이 두 사람을 끌고 간 거예요. 이 두 사람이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사실. 이 두 사람이 이 수많은 사람들이 아데미 여신을 막 찬양하면서 마치 자기들을 아데미 여신 신전에 제물로 바칠 것처럼 끌고 가는 게 지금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아주 큰 공포에 사로잡혔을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 끝까지 내용을 다 잘 한번 아까 보셨습니다만은 보면은 결국 이 큰 무리들이 나중에는 다 그냥 흩어집니다. 아, 이거 뭐 별거 아니구나 하고 이제 또 끝나버려요. 스르르 나중에 없어집니다. 큰 문제 없이 마무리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어요. 잘못하면 이 두 사람 끌려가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모릅니다. 하나님 역사하셔가지고 그냥 스르르 사라지게 해주신 거죠. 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게 만드는 미혹이 찾아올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지금 굉장히 두려웠을 거란 말이에요. 아, 그냥 내가 이 바울 안 따라다니겠다고 말할까? 나는 이 도를 따르지 않겠다고 말할까? 나도 아데미 믿겠다고 말할까? 이런 미혹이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 끌려가면서 말이죠. 근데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도 끊어질 수 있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어요. 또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다른 어떤 이런 어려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서면은 우리가 좀 그 미혹으로 인해서 쉽게 결단하지 못하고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항상 기억을 해야 하는 것은 내 신앙을 위협하는 어떤 것들보다 하나님은 더 크고 두려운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들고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그 두려운 상황에서 보호해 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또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분들도 잘 이겨냈던 것이죠. 그래서 자, 30절에 보면은 바울이 이 상황을 알고 이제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막 사람들이 막 아데미 신이여 하고 막 하는 그 자리에 바울이 내가 저기 가겠다 한 거예요. 내가. 근데 제자들이 막 극구 말립니다. 그리고 이 아시아의 여러 관리들 중에도 바울 때문에 예수님 믿게 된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급히 막 이 문서를 보내가지고 바울은 절대 저기 못 가게 막아라. 그리고 막았어요. 근데 바울이 왜 가려고 했겠습니까? 아마도 이 일이 자기 때문에 일어났는데 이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위험에 처하게 되니까 그 사람들 풀어주고 나하고 대화하자. 그러고 이제 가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아마도 늘 그랬던 것처럼 이걸 기회로 삼아가지고 그 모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그랬을 거예요. 바울은 늘 그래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너무나 위급한 상황이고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를 상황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통해 바울을 이제 지켜주신 것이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막 사람들이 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미 바울에게는 그 다음 선교에 대한 어떤 계획도 주시고 로마로 갈 계획도 주셨거든요. 비전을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보호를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는 35절에 보면은 에베소의 서기장의 높은 사람이죠. 이 사람을 세워가지고 그를 통해 이 폭도들이 잠잠해지고 흩어지도록 이제 역사를 해주신 겁니다. 근데 이 에베소에서 일어난 이 데메드리오 이 사건, 이것은 가만히 보면은 에베소 사람들이 참 어리석은 거죠. 영적으로 무지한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바울을 보내셔가지고 에베소에 큰 부흥의 역사 일어나게 해주신 거예요. 엄청나게 복이 임하게 해주신 거죠. 근데 그 기회를 스스로 발로 걷어차는 행위를 이 사람들이 지금 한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봤지만은 지금 에베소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술책을 막 불로 태워버렸어요. 이런 일이 있은 적이 없습니다. 진짜 부흥이 일어난 거예요. 또 아데미 여신 숭배에서 벗어나고, 아데미 여신 숭배하던 사람들, 그 신상 사가던 사람들이 이제 안 사가게 되고, 이 에베소가 큰 복을, 하나님의 큰 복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 사람들이 여전히 우상 숭배에 눈이 멀고 경제적인 이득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 진리를 거역하고 버리는, 진짜 큰 복을 발로 차버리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진리를 걷어찼느냐, 복을 걷어찼느냐, 우상 숭배에 눈이 먼 거예요. 또 하나 경제적인 이득에 눈이 멀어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더 마음을 주는 우상이 내 마음에 딱 들어오게 되면은 이 하나님의 진리의 어떤 가치들을 내가 잃어버리게 되고 그 발로 걷어찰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마음속에 우상이 세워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 누구나 똑같습니다. 아니, 나는 괜찮아. 괜찮은 사람이 없어요. 또 경제적인 이득에, 이게 돈이 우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돈 따라가기 시작하면은 신앙생활은 절대로 제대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까지 하잖아요. 너의 돈 지갑이 회개해야 진짜 신앙생활 할 수 있다. 물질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그게 해결된 사람이 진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매여버리면요, 하나님께 헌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이 두 가지, 그죠? 우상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이 돈이 내 마음속에 우상이 되지 않도록, 그죠? 이것을 잘 감당해야 우리가 진리를 알고 그 가치를 알고 진리를 따라 믿음 생활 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의 에베소 사역, 소아시아 사역을 통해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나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저희들에게도 은혜 주셔서 저희들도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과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놀라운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또 저희들의 삶을 통해 우리 또 복정교회를 통해 이 지역에 세워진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통해 이 지역 안에 참 더러운 악한 문화들은 떠나가고 거룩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에베소 사람들 영적으로 무지해서 우상에 사로잡혀서 돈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혀서 진리를 멀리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우상이 세워지게 되고 또 돈에 대한 욕심이 우리 안에 있게 되면은 우리가 진리를 멀리하게도 될 수 있겠구나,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우상이 세워지지 않도록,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세워지지 않도록 해주셔서 항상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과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또 우리 여름 사역과 우리 사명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